안녕하세요. 광고 퍼포먼스 2팀 전지솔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트위터 광고입니다. 모든 내용은 트위터 광고 소개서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광고 소개, 광고 세팅 효율 체크까지 나눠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어떤 종류의 광고가 있는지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트위터 광고는 프로모션, 팔로워, 트위터 Amplify, 트위터 라이브, 트위터 Takeover로 나뉘게 됩니다. 프로모션 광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로모션 트윗이라고 하는 프로모션 광고의 경우 일반적으로 많이 집행하는 광고의 형태입니다. 먼저 첫 번째 종류인 이미지 형태의 광고입니다. 이미지 광고는 이미지를 소재로 사용하여 목적에 따라 단순 참여부터 웹, 앱, 이벤트 클릭 등 특정 액션을 유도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미지 광고의 형태의 경우 앱 카드, carousel, 웹사이트 카드, 이미지, 투표 버튼으로 나뉘게 됩니다. 과금 기준의 경우 클릭당 과금, 노출당 과금, 앱 클릭당 과금, 설치 비딩 클릭 과금, 참여당 과금으로 나뉠 수 있으며 캠페인 목표는 도달, 참여, 웹사이트 클릭, 앱 설치, 앱 재참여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현재 표준 기능으로는 투표 버튼, 대화형 버튼, 앱 버튼, 웹사이트 버튼을 사용할 수가 있으며 브랜드용 기능으로 브랜드용 likes, 브랜드용 해시태그, 브랜드용 알림이 있습니다. 다음은 동영상 광고입니다. 동영상을 소재로 사용을 하게 되며 동영상 광고도 앱카드, 웹사이트 카드, 일반 동영상, 스폰서십으로 나뉘게 됩니다. 과금 기준은 조회당 과금, 노출당 과금, 클릭당 과금, 노출당 과금, 앱 클릭당 과금, 설치 비딩, 참여 과금으로 나뉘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노출당 과금이 두 개로 나뉘게 되는데 하나는 15초 이상 조회에 최적화가 되어 있으며 다른 노출당 과금의 경우 3초, 6초 이런 식으로 나눠서 과금되게 됩니다. 캠페인 목표는 도달, 참여, 웹사이트 클릭, 동영상 조회, 앱 설치, 앱 재참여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앱, 웹 유도를 캠페인을 진행하는 앱 버튼, 웹사이트 버튼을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지원 가능한 기능 경우 투표 버튼, 대화형 버튼, 앱 버튼, 웹사이트 버튼이 있으며 브랜드용 기능은 이미지 광고와 동일합니다. carousel 광고입니다. 2개에서 6개의 미디어를 좌우로 swiping하는 형식으로 웹, 앱 이벤트로 유저를 유도합니다. 해당 광고는 페이스북에서 카드뉴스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페이스북은 10개까지 이미지가 들어가지만 트위터는 최대 6장까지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금 기준은 조회당 과금, 노출당 과금, 클릭당, 앱 클릭당, 설치 bidding, 참여 과금으로 나뉘게 됩니다. 캠페인 목표는 도달, 참여, 웹사이트, 클릭, 동영상 조회, 앱 설치, 앱 재참여입니다. carousel 광고의 경우 이미지와 동영상을 섞어서 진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팔로우 광고입니다. target audience에 나의 계정 프로필을 걸고 광고 팔로워를 늘리고 브랜드 이미지를 상승시키는 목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과금 기준은 팔로워당 과금이 되며 캠페인 목표는 팔로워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유저의 타임라인 내에서는 프로모션 트윗 형태로 노출이 되며 홈 타임라인, 프로필, 검색 결과 페이지 내 팔로우 추천 박스에서는 프로모션 계정 형태로 노출되게 됩니다. 다음은 Amplify pre-roll입니다. 나의 target audience가 이미 참여하는 brand safe 프리미엄 컨텐츠 앞에 pre-roll 광고를 노출하는 겁니다. 과금 기준은 조회당 과금, 노출당 과금, 캠페인 목표는 pre-roll 조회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해당 광고의 경우 기존의 네이버 뉴스라든지 네이버 TV에서 보시는 것처럼 내가 보려고 하는 광고 앞에 노출되는 영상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영상 광고를 봐야지 내가 보려고 하는 영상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사용 가능한 국가가 나뉘어져 있으며 한국, 미국, 캐나다, 영국, 프랑스, 스페인, MENA, 일본, 호주, 인도, 멕시코, 브라질, 중국, SEA가 있습니다. 특이사항 같은 경우에는 15개의 카테고리 선택 가능하며 트위터 targeting 동시 적용 가능, cat 버튼 삽입 시 웹사이트 방문 유도 가능, 유튜브와 달리 일반 유저 영상에는 광고가 붙지 않아 brand safety 이슈가 없습니다. 6초 이내 영상은 skip 버튼이 없으며 동영상 시작 후 5초 이후 skip 버튼 표시됩니다. 다음은 Amplify Sponsorship입니다. 타 publisher들의 동영상 컨텐츠와 브랜드를 연상시킬 수 있으며 1대1로 선택하는 스폰서십 형태의 pre-roll 광고입니다. 과금 기준은 조회당, 노출당으로 나뉘며 목표는 pre-roll 조회 한 건입니다. 트위터 라이브입니다. 일반 라이브 방송을 트위터만의 이벤트 페이지를 활용할 수가 있으며 그걸 업그레이드하여 라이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형태의 경우 타임라인, 라이브 이벤트 페이지, 플레이어로 나뉘게 됩니다. 과금 기준은 조회, 참여, 노출로 나뉘게 되고 캠페인 목표는 도달, 동영상 조회, 참여입니다. 이벤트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최소 미디어 비용 3천만 원이라는 비용이 과금됩니다. 지원 가능한 기능으로서는 투표 버튼, 대화형 버튼이 있으며 브랜드용 기능은 다른 항목과 동일합니다. 다음은 timeline takeover입니다. 하루 24시간 동안 트위터에 방문하는 모든 유저들의 첫 번째 노출을 독점하게 됩니다. 해당 상품은 CPT 상품으로 일 고정, 하루 1 광고주 독점 광고로 현재 한국은 1200만 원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광고 형식은 동영상 광고, carousel 광고, 트위터 라이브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유저 광고 노출 상황 및 환경에 따라 최대 3회까지 노출이 가능하며 사전 부킹은 필수이고 최소 한 달 전에 가부킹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알림 설정 카드는 지원 불가합니다.
현재 브랜드 인지도를 알리는 데에는 유튜브 masthead 광고 대비 약 2배 이상 성과가 있으며 동영상 조회 시간도 1.4배 이상 더 높습니다. 다음은 Trend Takeover, Trend Takeover Plus입니다. 24시간 동안 실시간 trending 되고 있는 hot topic들의 상단 노출되는 샵 트렌드 해시태그 광고입니다. 과금 기준은 동일하게 고정상품으로서 하루 1 광고주 독점, Trend Takeover 한국 1147만 5천원, Trend Takeover Plus 같은 경우에는 2092만 5천원입니다. 유저 설정에 따라서 상단 혹은 두 번째에 표시되며 3회 노출부터는 트렌드 리스트 두 번째에 표시되게 됩니다. 일 평균 노출 수는 12만 million에서 14만 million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트위터 광고 종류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에는 트위터 광고 세팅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AMPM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AMPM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1대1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MPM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AMPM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